오늘은 양압기 사용에 있어서 마스크의 적절한 선택을 위한 고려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양압기의 마스크가 왜 중요할까요? 일단 수면 무호흡증의 치료를 위해서 우리가 양압기를 사용할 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마스크이기 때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다섯 가지 마스크 타입을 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비강 삽입형이라고 부르는 nasal pillow 타입의 마스크입니다. 콧구멍 안에 작은 필로우가 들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비강 cradle형이라는 걸 사용하게 되는데, 마스크가 콧구멍 아래쪽만 감싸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전통적 비강형 nasal 마스크입니다. 코 전체를 덮는 이제 전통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코 아래쪽을 덮는 풀 페이스 마스크입니다. 입과 코를 함께 덮는데 콧등은 이제 맞지 않는 형태인 거죠. 그리고 이제 전통적인 풀 페이스 마스크가 있겠는데, 코와 입을 모두 가장 덮는 널리 알려진 형태입니다. 상황별로 이제 어떤 마스크를 선택해야 되냐 문제가 생길 텐데, 이제 구호흡과 코호흡을 할 때 입호흡을 주로 하시는 분은 풀 페이스형을 권유를 드립니다. 코호흡을 하시는 분은 비강형, 삽입 cradle형 또는 전통적 비강 마스크를 권유를 드리고, 코호흡을 하는데 입벌림이 있는 분들은 풀 페이스나 비강은 다 괜찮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비강형의 턱끈 조합을 많이 사용하도록 권유드리는 편이고요. 자, 수면 자세는 이제 등으로 주무실 때는 대부분의 마스크가 다 괜찮습니다. 근데 옆으로 주무시거나 엎드려 주무시는 분들은 이제 가벼운 비강 삽입형이나 풀 페이스를 써야 된다면 코 아래쪽으로 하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자주 뒤척이는 분들은 마스크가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호스 연결을 아래쪽으로 꼬이지 않도록 상단으로 할 수 있는 고정장치 사용하시는 것도 권유를 드리고요. 피부 민감도가 있어서 실리콘에 대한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은 패드를 댄다든지 메모리폼, 겔 타입 성분으로 만들어진 마스크를 추천해드리고, 시야 확보, 이제 양압기 쓰면서 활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비강형이나 코 쪽을 가리지 않는 풀 페이스보다는 코 아래 풀 페이스형을 더 권유를 드리고요. 이제 수염을 기르시는 분들은 비강 삽입형을 하셔야 면적이 넓은 곳에 불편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고압이 필요해서 풀 페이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겔 쿠션이나 메모리폼 등을 사용해서 막아주는 게 도움이 되시겠죠. 자석 부품에 대해 주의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데, 페이스메이커나 이제 심장 조율기 등의 이식형 의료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양압기 자석이 있기 때문에 안전거리 확보가 가능한지 확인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석 대신 이제 벨 타입이나 플라스틱 클립 옵션 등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권고를 드리고요. CPAP 마스크의 기본 구조를 알아보면은 프레임이라고 해서 마스크 쿠션을 잡아주는 뼈대, headgear라고 해서 머리에 고정하는 밴드, 쿠션, 실리콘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져 얼굴과 밀착하는 타입, 엘보나 이제 숏 튜브라고 해서 마스크와 본체를 연결하는 튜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잘 분리해서 세척과 교체를 잘 하시는 것을 권고드리고요. 결론적으로 마스크는 코호흡이 잘 되는지, 입을 벌리고 자는지, 어떤 자세로 자는지, 피부가 예민한지, 시야 확보가 필요한지에 따라서 마스크를 고르기가 쉬워집니다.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마스크가 최고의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직접 고르기 어려우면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해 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올바른 마스크를 쓰셔야 무호흡증이나 양압기 치료가 훨씬 편하고 안정적으로 되기 때문에 꼭 자신에게 맞는 마스크 타입을 찾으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